Nice. 우와.
트리아 주식회사의 샤를로테라고 합니다.
경기.
이게 최선은 아니죠. 저에게 승리세요.
하트. 리바운드. 자, 간다. 리바운드. Nice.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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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간다.
아, 죄송해요.
할게요.
않아요. 선물해주세요.
하트. 경기.
힘내세요. 이게 최선은 아니죠.
<laughs> 자, 단독으로. 자자자자자, 수비해야지, 수비.
장난은 이제 그만.
경기.
내 잡으세요. 잘하는 사람이
경기.
저에게 승리를.
틈사. 자, 단독으로. Nice 패스.
재미 보기엔
사장님 nice shot.
오.
아니요. 최선은 아니죠.
패스 좋았어. 3 포인터.
저는 쉽게 칭찬하지 않아요.
자자자자자, 수비해야지, 수비.
주시는 건가요? 완벽한 법이에요. 깔끔한 패스.
비.
좋았어요.
간다.
아무도 네.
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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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장난은 이제 그만할게요.
패스 좋았어. 패스. 3 포인터.
어머? 뭐야? 제법 하시네요.
자, 다 덤벼, 다 덤벼.
제법이구나.
경기.
저에게 승리를 선물해주세요.
힘내세요.
하트. 석점 슛.
좋았어요.
이게 농구지.
재미 보기엔 안성맞춤이네요.
오, 빨리. 자, 간다. 야, 잡았어. 자, 리바운드. 자, 간. 오호, 수비 좋은데. 리바운드. 오호, 수비 좋. 다리 풀린 거 아니야? 어? 승리를 위해. 야야야야야, 디펜스.
질투나 했어요.
디펜스. 가라.
어머? 아무도 날 막을 순 없.
자, 단독으로. Nice 패스.
여기 비어있는 거 안 보이세요?
3 포인터.
재미 보기엔 정말 사랑스러운 패스였어요.
사장님 nice shot.
좋더라.
경기.
나는
힘내세요.
슛. 철벽이구만.
Nice 패스.
Nice three.
뭐야, 제법 하시네요.
히.
살살 해줘요.
Nice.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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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한번 가볼까?
틈 사이로. 자, 들어가나 들어가나. 너도 할 수 있어.
저는 쉽게 칭찬하지
좋아.
Jump shot. 오, 수비 좋은데. 야, 잡았어, 잡았다고. 나 쓰리. 시간이 얼마 없어.
실수도 있어야 완벽한 법이에요.
나도 할 수 있거든.
리바운드 패스.
좋더라.
승리를 위해 리바운드. 자, 부드럽게 시간 한 명쯤이야.
나이스!
석점 슛.
아, 좀 아깝네.
리바운드. <laughs> 점 시간이. 오, 수비 좋은데. 바운드.
계속 이렇게 부탁할게요. 재미 보기엔 안성맞춤이네요.
쓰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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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리바운드. 패스 좋았어. 패스.
재미 보기엔 안성맞춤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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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이스
좋더라.
스타트.
실수도 있어야 완벽한
경기.
마음이 가는 대로
법이에요. 즐겨요.
야야야야야, 디펜스 디펜스. 뛰어올라. 슬램덩크.
못생긴 것들이 꼭 실수 아니죠.
사람이
좋더라.
스타트. 경기.
저에게 승리를 선물해주세요.
힘내세요.
스타트. 쓰리. 오, 수비 좋은데. 리바운드.
재수 없.
간다. 헤이 헤이 덩크.
계속 이렇게 장난 그만해.
슬램덩크. 스타트. 간다.
뭐야? 어떻게 한 거야?
야야야야야야, 수비해야지 수비.
실수도 있어야 완벽.
좋았어. 자, 단독으로 패스 좋았어. 쓰리 포인트.
방금 반할 뻔했어요.
내가 말한 맛 좀 봐라.
많은 법이에요.
에로노 맛 좀 봐라. 오, 움직임 좋아.
장난은 이제 그만할게요.
자자자자자, 수비해야지 수비.
저는 쉽게 칭찬하지 않아요.
야, 가라. 이게 바로 너 쓰리 포인트.
장난은 뭐야, 지금
더 하실 수.
자, 뭐 오늘만 날이 아니니까 힘내자고. 어? 슬램 덩크 내려놓 뛰어올라. 뭐 오늘만 날이 아니니까 힘내자고. 경기
멘탈 잡으세요.
나는 잘하는 사람이 좋더라.
저는 쉽게 칭찬하지 않아요.
스타트. 자자자자자, 수비해야지 수비. 패스. 3점 슛. 리바운드. 나이스 패스. 가라. 바로 이거야.
제게 정말 사랑스러운 패스였어요.
아무도 날 막을
나이스 수비.
눈치 주시는 건가요?
일이
주시는
너무 잘
어렵지는
건가요?
뚫어요.
않겠군.
뭐야, 질투나잖아요.
우쭐대지 마라.
경기.
멘탈 잡으세요.
힘내세요.
경기
저에게 승리를 선물해주세요.
잡으세요. 제가 한번 막아볼게요.
스타트. 승리를 nice block 리바운드 간다. Oh no.
아무도 날 막을 수 없.
질투나나 봐.
맛 좀 봐라.
너무 좋네요.
자, 뭐 오늘만 날이 아니니까 힘내자고. 경기 단독으로 패스 좋았어.
이게
슛.
좋았어요.
실수해서 미안해.
야야야야야야 수비.
죠?
슬랩 점 저 패스.
나이스 패스!
Nice 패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결 재미있는
깔끔한 조금만 더
뜨겁다.
좋았어.
뛰어올라.
아, 죄송해요.
패스 부드럽게.
아, 죄송해요.
참 길구만.
아직 우리 쟤들 혼내주자.
하트.
아무도 날 막을 순 없어.
자, 간다. Nice three. 아, 시간이 얼마 없어.
저는 쉽게 실패하지 않아요. 정말 사랑스러운
내가 말도 안
말도 안 되는구만.
패스였어요.
되는 실수.
뛰어올라. 자자자 맞.
Nice play.
세요.
도와주신
자, 단독으로 다음에
무늬만 사람이 좋더라.
계속해.
바로 패. 포기할 수 없다.
아무도 날 막을 순 없어.
야야야야야야 패스. 그럼 좋았어. 이겼다고. <laughs> 야.
와우, 완벽했어.
우린
우린 지지 않아요.
경기
멘탈 잡으세요.
잡으세요.
스타트. 3 포인트.
지금 눈치 주시는 건가요?
수비해야지 수비. 패스.
대박!
3 포인트.
진짜 완벽할 수도 있어야 완벽.
조금만 있을 수는 없겠죠?
책책. 시간이 얼마? 맛 좀 봐라.
제법 하시네요.
정말 아쉬웠어.
하트. 자자자.
좋았.
충격이구만. 리바운드.
미안 미안, 진짜 미안하다.
Nice 패스.
쉬는 건?
한 번 더 부탁해요.
아, 죄송해요.
아니 어떻게 공이 손에 붙어다. Nice catch.
무슨 말이 더 필요한가?
와, 네가 짱이다.
헤이 자자자 맞.
장난은
슬랩.
제법
자,
니 좀 마음에 드네.
하시네요.
뭐 오늘만 날이 아니니까 힘내자고.
나는 잘하는 사람.
마음이 가는 대로 즐겨요. 마음이 가는 대로 즐겨요.
나는 잘하는 사람.
리바운드. Jump shot.
난 유능한 사람이 좋더라.
3포인터.
뭐야, 제법 하시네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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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금 눈치 주시는 거.
야야야야야야. Jump shot.
난 유능한 사람이 좋더라.
Nice 수비. 리바운드.
좋았어요.
패스. Jump shot. 자자자자자 수비해야지 수비.
질투난.
제꼈지롱. 자, 간다.
어머?
리바운드. 바로.
난 유능한 사람이
자, 왔어 왔어.
계속 이렇게
좋더라.
그물소리 죽이는데.
부탁할게요.
Nice 패스. 자, 단독 패스. 바로 간다.
아, 죄송해요.
리바운드.
좋았어요.
시간이 얼마 없. 덩크.
못생긴 것들이 죄송.
패스 좋았어.
아무도 날 막을 순 없어.
패스 nice.
난 유능한 사람이 좋더라.
3포인터. 아, 시간 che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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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out.
정말 사랑스러운
어떻게 할 수
좋았어.
눈치 주시는 건가요?
완료!
뭐야, 질투나는데?
어쩔 수
하실 수 있.
틈 사이로 jump shot.
저는 쉽게 칭찬하지 않아요. 별거 아니. 저는 이렇게
쉽게
구만. 스타트.
난 유능한 사람이 좋더라.
오구오구 잘했어요.
좋았어요. 마음이 가는 대로
승리를
트. 잡았어. 잡았다. 패스.
좋았어요.
석점 슛. 바운드. 틈 사이로 부드럽게.
좋았어요.
리바운드. What a pass.
아무도 날 막을 순 없어.
Nice 패스.
난 유능한 사람이 좋더라.
정말 내가 말하던 게 바로 이거다.
패스였어요.
간다. Nice. 야, 잡았어. 잡았다고.
이죠?
선물해주세요.
스타트.
우리 즐기면서 해요.
마음이 가는 대로 즐겨.
야야, 디펜스 디펜스.
지금 눈치.
뛰어올라. 들어가나 들어가나.
장난은 좋았.
자, 단독. 그래, 바로 이거야.
못생긴 것들이
자자자 들어가나요?
어쩔 수 없어요.
바로 이거야. 오, 이거 흥미진진한데. 어디 한번 그 스타트. Nice three. 간다. 우와. 자, 나 막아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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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봐.
저는 쉽게 날 막을
Nice 패스.
못생긴 것들이 하시네요.
팀메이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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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패스 좋았어.
뭐야? 제법 하시네요.
땅. 부드럽게. 다음엔 뭘 보여줄까?
뭐야? 난 유능한 사람이 좋더라.
하시네요.
스타트. 좋았어. 이겼다고. <laughs>
아무도 날 저에게 승리를 선물해주세요. 저에게 승리를 선물해주세요.
스타트. 자자자자자 수비해야지. Nice 가라. 스타트. 3 9 TV. Good shot good shot.
그래, 바로 이거야.
슛.
바운드.
난 유능한 사람이 좋더라.
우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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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잡았어, 잡았다고.
아무도 날 막을 순 없어.
3 포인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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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성맞춤이네요.
야야야, 디펜스 디펜스. 패스.
이죠? 지금 눈치 주시는 건가요?
하트. 가라 block shot.
저는 쉽게 칭찬하지 않아요.
잡았어, 잡았다.
아무도 날 막을 순 없어.
이 받아. 가라. 사장 좋가라.
좋아할게요.
뛰어올라.
좋아요.
자, 뭐 오늘만 날이 아니니까 힘내자고.
미안.
석점 슛. 3 포인터. 3 포인터. 맞지 마라. 자, 뭐 오늘만 날이 아니니까 힘내자고.
함께하려면 이 정도는 해야지.
경기.
할게요.
나이스 패스!
자, 간다. 리바운드 패스.
인간 주제에 제법이구나.
야야야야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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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Good shot.
그래, 바로 이 패스야.
3 포인터.
난 유능한 사람이 좋더라.
Nice catch. 자, 간다.
저는 쉽게 칭찬하지 않아요.
정말 저들을 죽음.
Unbelievable. 야야야야야. 오, 수비 좋은데.
인간 주제에 제법이구나.
리바운드.
미안.
그래, 바로 이 패스야.
시간이 얼마 없어. 리바운드. 아, 시간이 얼마. 오, 야야야야. 야, 날려버려.
뭐야,
내
잡았다.
제법 하시네요.
인내심은 그렇게 많지 않아.
패스 덩크.
하시네요.
그렇게 많지 않아.
패스 덩크. 3 포인터.
아, 좋았어.
나 빨리 빨리.
재미 보기엔 안성맞춤이네요.
이번 패스는 칭찬해줄게.
Nice three.
좋더라.
칭찬해줄게.
하트.
재미 보기엔 안성맞춤이네요.
이번 패스는 칭찬해줄게.
리바운드.
네가 주는 건 뭐든
3. Nice
재미 보기엔
좋아.
리바운드.
안성맞춤이네요.
3 포인터.
나이스 패스!
나이 3점. 오, 수비 좋은데.
나이스 패스!
리라.
패스!
재미 보기엔
Nice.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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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래, 바로 이
안성맞춤이네요. 아쉬운데 난 유능한 사람이 좋더라.
Block shot. Nice three. What a pass. 슛.
아주 좋았어.
리바운드. 사이로 간다.
바로 이 패스야.
저는 쉽게 칭찬하지 않아요.
사장님 nice. 하트. 패스 좋았어.
네가 주는 건 뭐든 좋아.
3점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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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금 눈치 주시는
좋았어. 이겼다고. <laughs> 경기.
마음이 가는 대로 즐겨요.
힘내세요. 잘하는
뛰어올라. 뛰어. 야야야.
날 막을 순 없어.
자자자자자 수사. 알아차차. 야, 날려버려.
좋았어요.
리바운드. 자, 뭐 오늘만 날이 아니니까 힘내.
아깝네.
나쁘지 않군.
트. 잡았어, 잡았. 야, 좋은 패스, 좋은 패스.
저는 쉽게 칭찬하지 않.
스타트. 간다.
스트레칭은 끝났습니다.
잡았어, 잡았다고.
저를
자, 간다.
유능한 사람이 좋더라.
나쁘지 않군.
잡았어, 잡았다.
방금 전 평가
3포인트. 수비해야지, 수비. 점 슛.
나이스 패스!
야야야, 시간이 얼마 없어.
뭐에 적용될 겁니다.
리바운드. 점 나이스 수비.
난 유능한 사람이 좋더라.
야, 잡았어,
장난해?
나쁘지 않군.
잡았다고.
이제 그만. 나는 잘하는 사람이 좋더라.
스타트. 틈 사이로 슛.
거봐, 즐겁게 해보세요.
뭐야, 더 잘하는 사람이 좋더라.
힘내세요.
하트.
어머, 저는 쉽게
사이코.
너 제법이구나.
칭찬하지 않아요. 정말 사랑스러운 패스였어요.
힐.
거봐, 하면 되잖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리바운드.
어?
경기를 통째로 슬램.
뭐야?
간다.
나쁘지 않군.
자, 뭐 오늘만 날이 아니니까 가라. 뭐 오늘만 날이 아니니까 힘내자.
멘탈 잡으세요.
나는 뭐?
잘하는 사람이 좋더라.
야야야야야, 디펜스. 자, 뭐
어요.
But you sure are competent.
오늘만 날이 아니니까 힘내자고. 경기.
저에게 선물해주세요.
Sweet. Playing with you is never.
하트. 한 명뿐이야.
All right, I got it. A for effort. Keep trying.
경기.
나는 잘하는 사람이 좋다.
나는
덩크.
유능한 사람이 좋더라.
A for effort.
제법 하시네요.
Keep trying.
제법이군요.
네.
반할 뻔했어요.
All right, I got it.
자, 뭐 오늘만 날이 아니니까 힘내자고. 경기.
이게 최선은 아니죠?
힘내세요. 자.
야, 잡았어, 잡았다고.
미안.
맞 좀 마라. 야야야야야야, 수비.
실수도 제법이요.
패스 줘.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어머?
Oh my God.
저는 쉽게 칭찬.
간다.
재미 보기엔 아니,
리바운드.
아니요.
날
패스. 철벽이구만.
뭐 불만이라도 있습니까?
잡았어.
재미 보기.
3 포인트.
나이스 패스!
깜도 안 되는구만.
재미 보기엔 칭찬.
야, 좋은 패스, 좋은 패스. 알아차차차차. 내려놓아야
잘
해줘요.
경기.
마음이 가는 대로 즐겨요.
대로 즐겨요.
파이널.
제법 하시네요. 눈치 주시는 건가요?
야, 잡았어, 잡았다고. 나 3점 슛.
뭐야?
시간이 얼마.
재미 보기엔 나이스 패스!
Oh my God.
좋아요.
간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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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정말 대단해요.
아주 좋습니다.
것들이 눈치 주시는 건가요?
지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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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가라.
정말 대단해요. 저는 쉽게 칭찬하지 않아요.
구혼의 플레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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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간다.
완벽했어!
리바운드.
재미 보기엔 안성맞춤이네요.
야야야, 시간이 얼마 없어. 이대로 끝낼 수는 없어. 간다. 3점 슛.
난 정말 바보야.
팀의 승리를 뜯어놓는 거지.
쉽게 칭찬하지 않.
스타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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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시간이 얼마 없어.
What a pass!
집중해야 돼, 루나.
Block shot! 오, 자, 뭐 오늘만 날이 아니니까 힘내자고.
하더라.